지하국 대적을 물리치려면 도깨비의 힘이 필요해. 나와라, 림샤이코스. 가서 도깨비 신비를 데리고 와.
림샤이코스 출발! 네가 바로 신비냐?
어서와, 어서와. 여기 정말 재미있는 만화 있는데 너도 볼래?
어디 한번 볼까? 아, 너무 재밌다.
벌써 하루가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신비아파트 댄스 대회가 시작되었는데 이번에도 마리오네트 퀸이 이기겠지?
반칙을 써서라도 이번에는 마리오네트 퀸을 이겨보자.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자, 이번 차례는 작년도 우승 마리오네트 퀸입니다.
함정. 여기서 점프를 하다니. 크크, 넘어졌다.
마리오네트 퀸 이대로 무너질 순 없어. 넘어짐마저 자연스럽게 연기를 하는 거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
마리오네트 퀸이 그냥 우승한 것은 아니었어. 정말 대단해, 마리오네트 퀸.
맞아, 정말 대단해. 와우, 맛있는 냄새가 난다. 내가 다 먹어야지. 으악, 파리 잡아먹는 파리지옥이다.
우린 최강의 박수기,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지.
이 신비님이 너희를 이겨주겠다. 안 되겠군. 모조기랑 같이 싸우겠다. 이야! 아무래도 우리의 필살기를 써야겠어. 모조기 신비 합체!
너희 뭐니?
아, 불편해. 이것도 불편해. 와, 너무 좋다. 난 백두 살 신비야. 귀신들아, 일로 모여봐. 오늘 우리의 최고 형님을 소개해줄게. 모두 인사! 안녕하세요.
난 천살인 요하임. 며칠 전 나보다 나이가 많은 형님을 찾았다. 소개해주겠다.
안녕, 난 둘리라고 해. 난 일억 살이 넘었지.
전화 드세요.
내가 바로 지하국 대적이다.
와, 무서워. 괜찮아, 우리가 지켜줄게. 지하국 대적은 우리가 물리치겠다.
나도 나도.
난 정말 빠른 자동차 에반이지.
난 버스 귀신 치동기. 누가 빠른지 경주 한번 해볼까?
좋지.
에반 정말 빠른데? 결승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까지 힘내자. 휘잉, 졌네.
실망하지 마.
실망이라니. 히히. 에반, 이제 너는 내가 접수했다. 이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치동기가 되었어. 우와. 응, 이제 친구들과 같이 치동기 버스를 타고 놀러 갈 수 없네. 치동기 너무 아쉬워.
아, 또 그런가?
난 팬텀 토르소. 내가 내는 그림자 퀴즈를 맞춰봐라. 여기 중에서 신비는 어디 있을까?
이게 바로 신비야.
우리 벽숙이가 맞출 수 있어. 이게 바로 신비야.
이게 신비 같은데? 틀렸다. 나도 틀렸어. 아싸, 내가 맞췄나봐. 어, 아니네.
흐흐흐, 모두 다 속았지?
신비는 여기 있었어. 아름다운 내 머리카락? 나도 그 비밀을 알려줘. 그건 말이지. 잠깐, 나도 나도. 넌 머리카락이 없잖아. 어? 저기 그림자 속에 숨은 팬텀 트루소가 있네. 팬텀 트루소 얼른 나와봐. 놀자.
누가 내 잠을 방해하는 거지?
어머, 미안해.
나랑 쟤랑 닮았다고?
난 비를 몰고 다니는 그슨새. 친구들을 괴롭혀야지. 아, 비가 온다. 집에 가야겠다. 얘들아, 안녕.
림샤이코스 집으로 출발.
나도 집으로 가야겠다.
에이치! 그런데 빗속에서 너무 오래 놀다 보니 감기가 걸려버렸네. 몸에는 곰팡이가 피고, 잉.